여기서 이렇게 뚫고 나오면 되는데, 뚫고 나오기 전에 어디를 보냐면은 여기를 보세요. 아마 웜 끝이 요만큼, 여기서부터 요 꺾어지는 부분 요까지인 거예요. 아주 짧은 부분이죠. 님들 안녕하십니까, 디디입니다. 제가 오늘 낚시를 가려고 준비를 해놓고 밖에 얼마나 더운지 확인하려고 잠시 나갔다 왔거든요. 근데 햇빛이 너무 뜨겁고 너무 더워요. 그래서 지금 나가면 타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딴 걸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에 댓글로 물어보신 걸 답변을 해드리려고 해요. 물어보신 게 뭐냐면은 웜을 예쁘게 꼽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비슷한 걸 올렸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갈치웜을 꼽는 방법이거든요. 갈치웜에다가 바늘로 표시를 해가지고 이제 뚫고 나오면은 이제 예쁘게 낄 수 있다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갈치웜은 크니까 그게 가능한데 볼락웜이나 아징웜은 작잖아요. 그래서 바늘로 표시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그 방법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예전에 볼락 한창 할 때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이제 볼락웜을 예쁘게 끼는 방법은 웜을 바늘이 굽어지는 끝까지 밀어넣고 거기서 뚫고 나오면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었어요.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 같아요. 요즘에는 특히 아징에서는요. 왜냐면은 아징용 지그 헤드 바늘은 너무너무 모양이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다양한 아징용 지그 헤드를 꺼내 가지고서는 거기에 맞게 웜을 꼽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원리는 간단해요. 바늘 길이가 다양한 걸 보여드리면 좋으니까 맨 처음에 바늘이 아주 짧으면서 바늘이 각이 진 거 하나, 이렇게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 긴 거는 볼락 바늘이거든요. 요 옆에 거는 아징 바늘인데 허리가 길어요. 허리가 조금 긴 거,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아징에 가장 많이 쓰는 아징 스탠다드, 틱트 아지스타 아징 스탠다드거든요.
요거 허리가 조금 짧은 거거든요. 허리가 짧은 건데 요거 하나 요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바늘을 이렇게 세 개를 딱 대놓고 보니까 바늘의 허리 길이가 다 다르죠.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무조건 웜을 바늘 이렇게 굽어지는 끝까지 밀어놓고 거기서 뚫고 나오면 된다라는 게 틀린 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맨 처음에 shank가 짧은 지그 헤드예요. 자, 형님들 지그 헤드를 처음에 사시면은 이 방법으로 기준을 정해 두시면 좋아요. 자, 맨 처음에 우리가 웜을 꼽을 때 바늘을 웜에 이렇게 대보라 그러죠. 이렇게 대보고 뚫고 나올 위치를 이렇게 봐둔 다음에 웜에다 바늘을 꽂고 바늘 끝이 그쯤 왔으면은 이렇게 그 위치를 뚫고 나오면 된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일단 할 거거든요. 이제 형님들 보시기 편하게 제가 마킹을 웜에다 좀 할게요. 이렇게 대보고, 이렇게 대보고 요쯤 뚫고 나오면 되잖아요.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마킹을 하지 않는데 형님들 보시기 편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마킹을 좀 할게요. 자, 바늘이 여기를 뚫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투명한 웜을 처음에 쓴 이유가 이제 바늘 끝이 요 점 위치까지 오는지 비치거든요. 자, 그래서 처음에는 투명한 웜을 썼어요. 자, 일단 웜을 꼽아 놓을 때는 웜 가운데로 똑바로 똑바로 들어가게 밀어 넣어요. 똑바로 똑바로. 자, 제가 마킹 해 놓은 위치까지 바늘 끝이 왔어요. 이건 비치니까 알아보기 쉽죠. 자, 여기서 이렇게 뚫고 나오면 되는데, 뚫고 나오기 전에 어디를 보냐면은 여기를 보세요. 웜 끝이 바늘에 어디쯤 왔는지를 기억해 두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번에 꽂을 때 바늘 끝이 뚫고 나와야 되는 지점을 이렇게 볼 필요가 없겠죠. 요 웜 끝이 이 바늘에 어디쯤 왔는지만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바늘을 쓸 때는 웜 끝이 요쯤 왔을 때 바늘 끝이 뚫고 나오면 된다. 그걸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뚫고 나와 볼게요. 이렇게 뚫고 나왔어요. 자, 뚫고 나왔다. 쭉 밀어 넣어요. 자, 딱 밀어 넣으면 어때요? 자, 일단 예쁘게 껴졌죠? 예쁘게 껴졌어요. 근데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다음번에 낄 때가 더 중요한 거죠. 바늘 끝이 웜 어디까지 들어갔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웜 끝이 바늘에 어디쯤 왔느냐를 기억해 뒀다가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shank가 아까보다 긴 바늘이에요.
아까처럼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웜을 대보지 않고 제가 기억하는 대로 해볼게요. 이 바늘은 제가 많이 껴봐서 알거든요. 아마 웜 끝이 요만큼 오면은 딱 맞을 거예요. 많이 껴봐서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shank가 아까 거보다 길기 때문에 웜이 좀 더 깊이 들어가야 돼요. 자, 똑바로. 자, 쭉쭉쭉 쭉. 자, 표시해둔 앞에까지 왔죠? 뚫고 나와 볼게요. 자, 어때요? 한 방에 스트레이트로 예쁘게 껴졌죠? 자, 다음은 short shank이면서 바늘에 이렇게 각이 딱딱딱 진 거예요. 이 바늘에 shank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면은 여기서부터 요 꺾어지는 부분 요까지인 거예요. 아주 짧은 부분이죠. 그래서 얘는 웜을 꼽을 때 어떻게 꼽냐면은 이렇게 바늘이 스트레이트로 되어 있다가 여기서 각이 팍 지잖아요. 요 각이 지는 앞까지만 딱 밀어 넣고 여기서 바로 뚫고 나와버리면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밀어 넣어 볼게요. 딱 밀어 넣으면은 자, 바로 스트레이트로 딱 꼽혔죠. 이렇게. 요게 제일 간단해요, 꼽기는. 요 꼽을 때 요렇게 꼽으시는 분 있거든요. 요렇게 요까지 밀어 넣어요. 요렇게 꼽는 게 아니에요. 요렇게 꼽으셔야 돼요. 제가 이 영상을 찍다가 제가 갖고 있는 지그 헤드에다가 이렇게 다 마킹을 해봤거든요. 웜을 밀어 넣는 깊이가 다 달라요. 근데 이렇게 마킹을 해놓고 보니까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내면은 웜 꼽기가 되게 편할 것 같거든요. 이 초보자님들 웜 꼽기 어렵다고 하시는데 요래 놓으면은 되게 한 방에 딱딱딱딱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제품을 아무리 찾아봐도 저는 못 찾겠거든요. 형님들 요렇게 나오는 제품, 마킹된 제품 보신 적 있으세요? 보신 분 있으시면은 좀 댓글로 남겨놔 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없다면 요걸 특허 출원하면 어떨까요? 이걸 특허를 받아줄까요? 너무 단순한데? 요거 보고 누가 이렇게 제품 만들어내면은 요거 제 아이디어인 거예요.